응? 뭐가요? 어이구, 엘알. 오, 패캐 마음님 뭐야? 십 패캐 칠십사 명 중에 사마업에 삼 인첩성에 구만화 오 화염저항력. 야, 근데 이 정도면은 좋은 건 아닌데, 와, 이거 물리 캐릭터분한테는 진짜 굉장히 지금 괜찮은데요? 오케이. 오, 나왔다! 랩룬 나왔습니다. 자, 랩룬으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은 대표적으로 우리가 엘리트로 업그레이드하는 업글룬이죠. 그리고 대표적으로 신뢰부터 해가지고 다양한 룬들이 많이 들어갑니다. 룬워드에. 그래서 우리 중하급 룬 중에서는 대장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게 바로 거의 뭐 준장급, 예, 준장급. 오, 자, 요거 득템이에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모자이크 씬이 쓰는 건데, 모자이크 씬이 가장 선호도가 높은 게 바로 루닉 탤런 또는 그텔 계열의 삼불사졸격이에요. 이게 메인이에요. 이렇게만 와도 시즌 초반이면 오천 원, 만 원 이상 가요. 그러니까 여기서 유업에 따라 가지고 가격이라든지 이런 게 편차가 많은데, 얼음 칼날도 유업, 정신폭발도 유업이에요. 그럼 삼삼삼 유업이니까 기본 베이스는 그냥 오자, 오자리를 깔고 가겠죠? 가장 베스트로 비싼 거는 삼불사졸격의 삼 천둥의 손톱, 삼 얼음 칼날이거든요. 그렇게 삼삼삼이 오면은 이런 베이스면은 한 이백만 원대. 근데 이제 다 유업이긴 한데 그렇게 완전히 극딜용으로 가는 엔드급은 비싼데 그 밑에 급들은 가격은 좀 저렴해요. 그래서 보통 얼칼보다는 천둥의 손톱을 선호를 하거든요. 그래서 그 바로 밑에 급으로 극딜 내는 거여가지고 요런 게 시즌 초반이면은 한 오 자리 중반 이상, 어, 잘하면 육 자리 초반도 갈 수는 있어요. 근데 임자는 좀 나와야 되는 부분이고, 그래서 기본 가이드를 잡아드리자면은 한 오 자리 중반 약간 그런 느낌은 들어요. 자, 요렇게 에테리얼 노소켓 먹잖아요? 정말 중요합니다. 라즈쿠 가면 최대 소켓이 있어요. 오 소켓이에요. 근데 cubing을 하면은 내가 원하는 사 소켓이 나올 수가 있어요. 자, 뚫는 방법. 무기를 넣고 최상급 자수정 엘룸, 아, 랄룬, 엠룬 이 두 가지를 넣고 변환을 딱 누르잖아요. 그러면은 우리가 딱 원하는, 예, 삼 소켓이 나옵니다. 뭐야 이 형. 누가 천상의 주먹에 탈줄 오르템 박아서, 누가 지금 여기다 탈줄 오르템 박았노? 아니, 샤코를 지금 기부를 왔다고? 끝났네. 어우, 잘 쓸게요. 오케이. 아, 저도 이제 그럼, 저도 이제 샤코 쓰도록 하겠습니다. 와, 미쳤네. 와, 이제 나도 샤코 오너다. 나도 이제 샤코 오너다. 이야, 이야. 끝났다, 이씨.
와! 자, ladder 일 호! 자, ladder 일 호 지존 실내뼈대 나왔습니다. 자, 놀라지 마세요. 지금 가격을 말씀드립니다. 현재 ladder 기준으로 삼에서 칠만 원 사이에 매물이 올라와 있습니다. 예, 엄청나죠? 이게 시즌 후반기에도 가격이 좀 있어요. 지금 이제 업자들이 매물이 많이 안 풀고 있어가지고 가격이 많이 안 떨어진 케이스죠. 옛날에는 사실 이거 룬이랑 세트로 해가지고도 쌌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가격이 폭등한 상태예요. 그래서 지금 팔면 가격 대우받을 수 있으니까 판매하시면 되고, 실내뼈대 엔드라고 보시면 됩니다. 가장 인기가 있습니다. 그리고 Sacred Armor 십오, 십삼. 아, 십오, 십오면은 가격대가 좀 있는데 십오, 십삼도 괜찮아요. 잘 팔려요. 일단은 다른 뼈대에 비해 가지고 가치가 높은데 그 이유가 Sacred Armor가 드랍률이 제일 낮아요. 그리고 방어력 보세요. 십오 방상이면은 육, 구, 일입니다. 누가 제일 좋아하냐? 우리 형들이 제일 좋아합니다. 자, 노멀에서 삼천 주 삼성고를 먹었다고 합니다. 자, 근데 더 놀라운 사실. 액트 파이브에서 먹었는데 질문을 주셨어요. 이게 과연 몇 소켓이 나오냐. 자, 근데 제가 확답은 드릴 수가 없는 게 몬스터별로 달라요. 즉, 사 소켓이 나오는 것도 있고 오 소켓이 나오는 것도 있어요. 어, 이게 몬스터별로 다른데 <clears throat> 일단 구분을 이렇게 지어드릴게요. 액트 파이브 앞마당이다. 그러면 사 소켓일 확률이 높아요. 앞마당. 근데 앞마당 좀 지나간 곳에서 나왔다? 오 소켓일 확률이 높아요. 구분은 그렇게 지어주면 돼요. 대신에 몬스터별로 좀 다르니까 어, 내가 어디서 먹었는지 무슨 몬스터인지 체크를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일단은 중요한 게 있습니다. 사 소켓도 팔리고 오 소켓도 팔려요. 즉, 둘 다 팔린다는 거예요. 그리고 사 소켓이 더 비쌉니다. 더 비싸요. 일단은 뚫어보세요. 요거 만약에 좀 뚫어가지고 사 소켓 나온다? 네, 무조건 만원대. 오 소켓 나온다? 무조건 만원대. 둘 다 만원대입니다. 요거는 오늘 쌀먹의 가장 횡재한 아이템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오늘 득템하신 분 중에 제일 고가 아이템 득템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형들 탈갑 받을까요 말까요? 아, 솔직히 지금 고민됩니다. 탈갑을 지금 받아서 제가 낄까요? 왜냐면 제가 이런 거 끼고 있는데, 아, 이거 탈갑 이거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 아, 나 솔직히 고민된다. 아, 받자. <clears throat> 아, 받자. 받았습니다. 야, 이 게라스가 눈깔이 안 까나? 어? 탈갑으로 교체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미쳤다. 와, 탈갑이 미쳤네, 옵션이. 와, 나 떨리는데? 자, 과연 어떤 지원템 먹었는지 한번 볼게요. 자, 지원템 먹었다고 하거든요? 이거 팔아서 템 사야 함.
와, 지존칼 나왔습니다. 최소 피해 이십삼, 명중률 삼십, 도피해 이십, 방어력 십일, 지구력 회복 십사 증가, 화염정력 삼십일, 독성력 이십구, 공격자가 피해를 받음이 괴물하게 받는 십사 금화 증가, 마법 아이템 발견 십, 심지어 착용 조건 십오에 육소켓이나 있습니다. 육소켓 지존칼 나왔다! 육소켓 지존칼 나왔다! 으아, 씨, 나가! 씨. 그냥 나가!